그땐 내가 새로운 학교에 전학생으로 왔었을 때였어. 어? 안녕? 너 못 보던 얼굴인데? 아, 나 이번에 전학 왔어. 아, 그렇구나. 어, 반가워. 너 이름이 뭐야? 나? 아, 혜진이야, 혜진. 응, 혜진아이. 넌 이름이 뭔데? 난 유리야. 잘 부탁해. 어, 그래. 반에는 유리라는 귀여운 여자아이와 뭐야? 전학생? 어, 어서 오고. 소민이라는 일진 같은 여자아이. 그리고 저게 약간 침울하게 생긴 애는 누구야? 아, 쟤? 쟤는 그냥 무시해도 돼. 어? 에? 뭔가 좀 낌새가 이상한 여자아이까지. 이렇게 총 3명이 있는 반이었어. 나는 내게 먼저 말을 걸어준 유리와 굉장히 친하게 지냈고. 야, 혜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았어. 신기록 갱신이다. 너 게임 개 잘하네. 응, 다 너 덕분이지. 우리는 만난 처음 날부터 PC방이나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신나게 놀았어. 그러다 저녁 시간에 아, 오늘 진짜 재밌었다. 리얼. <laughs> 아, 근데 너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던 그 여자애 말이야. 걔는 누구야? 아, 걔 한성이라는 앤데. 한성이? 아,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뭐 무당집 딸내미라나? 뭐 신들림 받았다나? 아무튼 뭐 이상한 거 보는 애야. 응? 야, 그러면 되게 좋은 거 아닌가? 그런 거 볼 수 있으면 미리 피할 수 있잖아. 야, 말도 마. 말 안 해줘도 되는 것까지 다 말해주고 다녀서 아, 엄청 무서웠다고. 어, 무슨 얘기했는데? 아, 학기 초에 나한테 막 내 뒤에 할아버지가 붙어있어. 너 조심해. 이러길래 뭐야? 하면서 넘겼는데 아, 진짜 학원 끝나고 집 돌아가는 길에 어떤 할아버지가 나타나서는 나를 미친 듯이 쫓아오길래 아, 나 진짜 개 무서웠잖아. 헐, 뭐야? 근데 걔가 말해줘서 피할 수 있었던 거 아니야? 아, 무슨 그냥 우연이었겠지. 아, 걔는 이상한 말 해가지고 사람 막 불안하게 만들고 하여튼 맨날 이상한 거 막 중얼거리고. 그런가? 아, 똥말 어라. 야, 성화야, 너 그렇게 하면 되겠냐?
아, 내 앞에서 나대지 좀 말라 그랬잖아. 안 나야 되니까 좀 비켜줄래? 나 손 씻으려고. 네가 자꾸 애들 불안하게 하고 다니니까 아, 애들이 나랑도 안 놀려고 하잖아. 네가 나랑 같은 반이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런 꼴을 당해야겠니? 알았어. 비켜줄래? 성아야, 좀 사글사글하게 좀 말해봐. 응? 비켜달라고. 야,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어? 그냥 비켜달라고 한 건데. 아, 피코 개오지네. 어? 어, 예주? 안녕. 나 예주 아닌데. 응, 빠빠. 어, 쟤 뭐야? 어? 뭐라? 저기. 아, 넌 아무렇지도 않아? 아, 제가 먼저 무례하게 굴었는데 너도 가서 좀 화 좀 내고 그러지. 귀찮아. 아, 그래도 괜찮대도? 난 원래 익숙해. 그런 동정 어린 눈으로 보지 마. 기분 나빠. 미안해. 난 이만 가볼게. 쟤 뭐야? 아, 둘 다 이상한 애들이야. 걱정해줬더니만. 아, 처음엔 나도 그 소문 말대로 이상한 애고 좀 재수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뭐야? 쟤 저런 거 되게 잘 만드네. 야, 그래서 이게 요즘 핫한... 야, 내 말 듣고 있긴 한 거지? 미안해. 아, 잠깐 멍 때렸어. 하여튼 요즘 이게 인터넷에서 겁나 핫한데 유리병놀이라고 뭔지 알아? 아니, 모르는데. 요런 조그만한 유리병에다가 내가 증오하는 상대 막 그런 거에 관련한 무언가를 잔뜩 담아 넣는 거야. 그래서 이 병을 가득 채운 다음에 밤에 창가에다 놓고서 제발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라고 외치면 그게 들어지는 거지. 뭐가? 원한을 가진 상대에 대한 복수? 그래, 그런 거. 야, 그거 너무 무섭고 이상한 이야기다. 그거 하지 마. 아무튼 내가 이걸 하려고. 뭐라고? 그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야, 왜?
하여튼 쟤 진짜 이상하다니까. 뭐 그런가 보지. 야, 그래도 이상한 건 맞잖아. 그건 하지 말자. 야, 너 진짜 노잼. 이게 리얼 꿀잼인 건데. 뭐 알겠어. 내 단장님이 그러신다면야. <laughs> 어? 뭐야. 세상에, 송화야, 너 이딴 거 만들고 앉아있었어? 진짜 개구리다. 줘. <laughs> 이딴 걸 뭘 가지려고 그래. 저주받은 물건 같아서 버렸어. 아, 그냥 너 줄 거 그랬다. 너도 저주받은 자식이잖아. 둘이 비슷하네? 그래. 뭐야, 성화야, 삐졌어? 진짜 삐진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 무당 그런 거 다 정신병자들 아니야? <laughs> 야, 또 성화 놀리냐? 적당히 좀 놀려. 아, 뭘. 아, 성화야, 그렇게 내가 싫었어? <laughs> 진짜 웃겨. 아, 너 때문에 웃겨가지고 못 참겠잖아. <laughs> 성화야, 잘 좀 하자. 눈에 띄지 말고. 우리끼리도 그러는 게 좋잖아? 리얼로. 성화 좀 놀리니까 기분이 좀 풀리네. 야, 매점 가가지고 뭐라 사 먹을까? 그래. 어? 어? 립스틱, 게임기? <laughs> 이런 걸 두고 다녀? 그래. 야, 근데 진짜 들어와도 되는 거 맞아? 상관없다니까. <laughs> 야, 여기 진심 분위기 개 레전드지? 레알이긴 하네. 여기서 뭘 먹고 마시든 뭘 하든 아무도 모른다니까. 여기 버려진 곳이라서 괜찮아. 야이씨. 리얼이지? 그러면 다음날에 애들 데려와갖고 여기서 한번. 응, 가자고 가자고. 와, 진심 여기 개레전. 야! 야! 야!
아려랑.
야, 진심 개소름 돋아. 어떻게 이래? 뭐가? 소민 요즘에 안 나오는 거 걔 그거 죽어서잖아. 무슨 소리야? 걔, 아, 뭐 어디 폐공사장? 아무튼 뭐 그런 데에 들어가갖고 밤에 뭐 어떤 남자애랑 몰래 놀다가 내려온 기자재 팡 하고. 아, 징그러우니까 그만 이야기해. 아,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 학교 측에서 지금 막으려고 완전 난리해. 하긴 들어가면 안 되는 구역이었으니까. 이거 다 쟤 때문일 거야, 쟤. 누구? 성화? 그래, 성화가 아니면 누가 이런 짓을 하겠냐? 야, 성화가 어떻게 그런 짓을 해. 너 성화 억까 좀 그만해라. 야, 지금 이게 억까처럼 보여? 아니, 그럼 이게 억까지. 너 진짜 이상하다. 내 친구는 내 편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뭘 뭐 친구라고 무조건 편 들어주냐? 진짜 어이없다. 뭐야, 성화는 그렇게 이상한 애까지는 아닌 것 같던데. 좀 꺼림칙하긴 해도. 성화야. 아, 더 들었어? 아, 미안. 제가 원래 좀 그러지. 응, 그러지. 너 혹시 안 바쁘면 나랑 같이 놀러 갈래? 놀러? 어, 놀러. 막 PC방도 가고 마라탕도 먹고 탕후루도 먹고 그러자고. 좋아. 그래, 가자. 와, 성화야, 여길 봐. 진짜 완전 개 이쁘다. 그러게. 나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응. <laughs> 예쁘다. 아, 진짜? 고마워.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래. 나는 요거에다가 요 토핑 해야지. 참 이상하게도 먹네. 뭐라고? 아니야. 여기다가 나는 요렇게 토핑을 두 번이나 추가해서 먹어? 왜? 내 마음이야. 그러시겠죠. 아, 개맛돌이네. 그러게. 뭐야, 성화도 그냥 좋고 순수한 애였잖아. 야, 나중에 기회 되면 나 너네 집 가도 돼? 뭐 상관은 없어. 근데 좀 나중에 한 3일 뒤쯤? 그래, 좋아. <laughs> 이틀 뒤. 아직도 유리랑 화해를 못했네. 아, 이를 어쩐담. 아, 여기 도너츠랑 컵케이크랑 무지개 음료수 하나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그 음료수도 그냥 같이 담아주세요. 아, 예.
여기요. 감사합니다. 언제까지고 성화랑만 놀 수 없으니까. 그리고 걔도 혼자 다니고 있잖아. 그래, 내가 먼저 사과해야지. 사과의 의미로 꽃! 절대 내가 그냥 꽃이 가지고 싶은 게 아니야. 우정과 관련된 꽃 없을까요?
제가 꽃말은 잘 몰라서. 뭐 많은 손님들께서 요런 꽃 많이 사가십니다.
그럼 그걸로 주세요.
예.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예.
잠시만, 유리야. 왜? 말 걸지 마. 뭐 그 꺼림칙한 성화랑 계속 놀아 너는. 아니야, 미안해. 그래, 내가 공감해줬어야 했는데 못해줘서 미안. 성화랑 논 건 성화가 정말 이상한지 알아보려고 했던 거야. 뭐 마냥 이상한 애는 아니더라. 그러니까 너도 성화한테 가서 사과하고 나도 너한테 사과하고 우리 다시 친하게 지내자. 자, 이건 내 사과 선물이야. 솔직히 용서해주기 싫은데. 그래, 좋아. 와, 다행이다. <laughs> 베프 있는 줄. 에이, 무슨. 빨리 타기나 하자. 지각하겠다. 오늘 학교 끝나가 놀래? 그러던가. 아, 나 진짜 원래 아침 먹고 오는데 오늘 아침 안 먹어서 너무 배가. 와, 왜 흔들리는 거야? 무슨 일이?
학생 일어났어요? 저 여기.
에? 이 꽃은 유리...
전철 사고가 나서 유리 학생만 죽고 나머지는 다 살았어요.
예? 그게 가능해요?
저야 의사라 잘.
아니, 그렇다면 나만 살아남은 거야? 왜?
안정 좀 취하고.
아니요, 괜찮아요. 저 가볼 곳이 좀 있어서. 야! 어쩐 일이야? 어떻게 알고 왔어? 오늘 학교 안 나왔더라. 근데 그거 알아? 나랑 유리랑 맨날 타는 그 전철에서 사고가 나서 유리만 죽고 다 살았대. 진짜 신기한 일이지 않아? 그러게, 진짜 신기한 일이네. 뭐 아는 거 없어? 뭘? 뭐 아는 거 없냐고. 너 그거잖아. 무당집 딸내미? 뭐 이상한 거 보고 막 그런다며. 너도 그 소문을 믿어? 난 아니야. 그런 거. 그러면 그 유리병놀이 그때는 왜? 그건 그냥 꺼림칙하니까 하지 말라 그런 거야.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그래. 시간도 늦었고 막차도 이미 갔을 텐데 자고 가지 그래? 뭐, 그래. 혼자서 되게 잘해놓고 사네. 뭐 그렇지. 잘 자. 그래. 아, 목말라. 아, 잠시만. 아직 밤이네. 아, 마실 게 없나 뭐. 뭐야 이거. 뭐야? 뭐 물에서 아몬드 맛이 난다. 아, 졸려. 아, 얼른 자야지. 어라? 화분인데 왜 유리병 안에다가 넣어놨지? 이미 1차로 화분이 있잖아. 아, 잘못 넣어둔 건가? 어라? 이거 유리 립스틱 아닌가? 맞네. 여기 이유리라고 써있네. 이거 뭐야? 에, 설마. 설마. 야, 일어나봐. 너 안 자고 있지? <laughs> 아, 어떻게 알았어? 뭘? 안 자고 있는 거. <laughs> 너 딱 봐도 안 자는 거던데 뭐. 그것보다 유리병 안에 있던 거 뭐야? 너가 그런 거지? 너가 애들 그렇게 만든 거지? 그 유리병 놀이인가 뭔가 하는 걸로? 나 설마 그랬겠어? 더 자자. 아니 됐어. 난 이제 갈 거. 정신이 약간 흐릿하지? 너 뭐 청산가리는 아몬드 향이 난대. 뭐? 그러게 내일 오지 그랬어. 그랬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그렇지? <laughs> 재미있으셨다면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